여러분들의 기분을 느꼈어. 나도 여러분들의 충분히 그 기분을 나도 느꼈어. 최근에 무슨 느낌이냐면 리듬게임 같은 경우는 영상 유튜브로 오잖아. 그러면 진짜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리듬게임에 좀 뭔가 접하게 되잖아. 예를 들어 아예 리듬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 눈에는 와, 저 사람 진짜 개 잘한다, 미쳤다, 저게 보이나 이렇게 보이는데, 리듬게임을 몇 판 한 사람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보여. 아무리 노트가 팍 내려온다 해도 어느 정도는 보여. 그러니까 보이는데 손가락이 안 따라가는 것 뿐이야. 그리고 진짜 이거 농담이 아니고 진짜 쉬워 보여. 고인물이 하니까 쉬워 보여. 어? 그거는 고인물이 개 잘하는 거야. 그 영상에서 진짜 개 잘해. 그러면 쉬워 보여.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딱 오락실 가가지고 똑같은 노래를 골라서 해봐 한번. 개 못합니다. 진짜 미쳤어. 개빨라. 분명히 영상에서는 뭔가 노트 나오는 속도랑 타이밍이 굉장히 좀 조금 느릿느릿해가지고 어? 저 정도면 이 정도 스피드로는 칠 수 있겠다. 나 정도? 나 정도 스피드로도 저 정도는 처리할 수 있겠다라 생각을 했는데 불구하고 막상 하면 개빨라 진짜. 그리고 또 이제 내가 하는 난이도 있잖아. 마스터랑 expert가 있다고 치면은 expert를 내가 한단 말이야. 근데 expert 난이도는 유튜브에서 에이씨랑 봤을 때 저 정도 오퍼백 가능하겠다 해서 막상 가서 치면은 의외로 어려워. 뭐 막상 가서 치면 의외로 까다로워. 내가 최근에 그 기분을 느꼈어. 내가 정말 해금하고 싶었던 노래가 하나 있었거든요. 그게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정발이 돼가지고 이제 해금을 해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어 막상 유튜브에서 본 거랑 내가 본 거랑은 차원이 다른 난이도가 다소 높은 곡이었던 거야. 여러분들의 시야 그리고 내 시야도 똑같아. 고인물들은 진짜 미쳤어. 타니까냐. 내가 보기엔 진짜 이해가 하나도 안 돼. 나는 그 이지투원에 십육 키 하는 것만 봐도 도대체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맞나. 그 십육 키는 이 노트가 이 열여섯 개 칸에서 몇, 어디 어떻게 떨어지는데 어떻게 보는 거야 도대체. 제일 이해 안 가. 난 그게 제일 이해 안 가고. 여튼 고인물들이 하는 거 보면은 참 뭔가 쉬워 보이는데 역시 내가 하면 안 된다. 음, 맞았어. 모든 게 다 똑같아. 그거는. 어? 저 정도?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 안 돼. 절대 안 돼. 난 모든 분야에서 다 그런 것 같아. 그거는 뭐 플룻도 그렇고 피아노도 그렇고 악기도 그렇고 어? 저 정도? 몇 번 불다 보면은 좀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막상 불어보면 일단 키 잡는 거부터가 뒤지기 어려워. 도음 하나 있는데도 되게 개 어려워. 내가 플룻 한번 보고 좀 쉬운 곡 이런 거 쉬운 거 있잖아. 뭐, 뭐 예를 들어 메이플스토리 수련의 숲 막 이 정도는 나도 연습 좀 하면은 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했는데 도도 불기 어렵고 레도 불기 어려워. 그 자연스럽게 도레미파솔라시도 하는 것 자체도 어려워. 못해 그거. 어떻게 해 그거. 막상 하면 다 어려워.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니까. 마플이 겁나게 어려운 그 점프맵이나 뭐 컨트롤을 영상에서 보여준 다음에 나를 시키니까 내가 준내 못하잖아. 그럼 이제 여러분 눈에는 아니 저 개 쉬운 건데 저걸 못해. 운터 진짜 개쓰리 개 못하네. 아니 게임을 어떻게 저렇게 못할 수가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너네들이 직접 해보면 모른다니까. 어? 아니 영상에서 마플이 먼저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나서 내가 하니까 당연히 내가 뒤지게 못해 보이는 거 아니야. 아, 고인물이 문제야 이래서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고인물들은 탈인간이 너무 많아. 인간이 아니야. 일단 우리랑 사는 세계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.